아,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김감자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clears throat> 어, 어제 광복절이었습니다. 광복절. 어, 어제 이제 비가 와서 태극기는 달지 못했고요. 어, 광복절이 무슨 날인지 정확하게 모른다는 이십, 삼십 대가 굉장히 많다는 그런 컨텐츠를 접했는데, 그쵸. 예. 충격이 좀 있었습니다. 아, 물론 뭐 모를 수도 있죠. 자세히. 그러니까 이제 뭐 대략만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겠고, 그쵸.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음, 말씀드리자면 이제 일본이 이제 폭탄 맞고 항복을 선언한 날이고, 맞나? <laughs> 나도 모르는 이십, 삼십 대일 수도 있지. 나도 근데 뭐 까먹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드는 생각은 표현을 하자면 이제 로그아웃하고 로그인하는 느낌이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니까 어떤 지식, 세상에 되게 많은 지식의 분야가 있잖아요. 근데 어떨 때 그것을 쑥, 저는 관심을 쑥 가질 땐 로그인을 하는 거야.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그게 며칠 가요. 며칠 동안 막 그걸 파. 겁내 파가지고 깊숙이 알아. 막 외울 것도 외우고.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자연스럽게 질리고 관심이 없어지면 슥 빠져나와. 로그아웃해. <laughs> 그러면은 그거가 이렇게 얼마 지나면 까먹어요. 음, 그런, 나는 그렇거든요. 근데 이렇게 똑똑하신 분들 보면은, 음, 이게 지식이 계속 유지되더라고. 로그아웃을 안 하는 듯한 느낌? 근데 그게 어떻게 인간의 뇌로서 가능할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인 어떤 경험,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그 경험으로 인해서 이런 습관이 또 조금 자리 잡은 게 아닌가. 그러니까 기억을 하면 괴로워지는 일종의 그 트라우마가 생겼기 때문에 그냥 잊는 것이 디폴트예요. 잊어야겠다. 잊고 살아야겠다. 그것이 나의, 어, 뭐랄까 좀 결이에요. 그냥 뒀을 때의 결. 그래가지고 좀 이게 좀 더 강화되지 않았나. 쓱 로그인했다가 쓱 로그아웃하고. <laughs> 뭐 역사, 역사 하면은 슥 관심 가질 때는 확 알다가 관심 없어지면 슥 빠져. 그러면 빠진 동안 잊어버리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머리에 다 남는 게 없고 휘발이 많이 돼. 뭐 그런 측면으로 보면은 뭐 이해는 된다.
음. 근데 이제 그런 거죠. 뭐 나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어, 아예 그거에 대해서 좀 관심 갖기를 희망하지 않는다든지 그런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은 조금, 어, 좋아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고, 그러니까 그저 그냥 돈 벌고 그냥 그 신변, 신변잡기 같은 거, 우리가 아는 그 가벼운 가치들에만, 어, 중점을 둬서 뭐 역사 이런 거, 광복의 의미, 뭐 삼일절, 뭐 이런 민주화 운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헌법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 갖기를, 관심 갖지 않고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국가유공자들 그게 뭐야, 그게 무슨 의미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 막 관심을 안 갖고 이런 거는 좀 잘못됐다는 거죠. 뭐 그러니까 관심 가졌다가 잊어버리는 건 그럴 수 있는데 광복절 잊어버릴 수 있죠. 뭐 한 날인지. 매일매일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내, 내용들이 아니니까 뭐 그렇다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음, 지금 두 가지 영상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 싶은데, 일단은 지금 하나는 이제 지식 인사이드 영상에서 월급이 올라도 이공삼공이 점점 빚더미에 앉는 진짜 이유, 그리고 썸네일에는 의외로 백만 원도 없는 사람이 많다, 요런 아주 자극적인 썸네일로 어, 어그로 끄는 것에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일 일 전 영상인데 사십삼만의 조회수. <laughs> 그래서 저도 이렇게 떠가지고 봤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상보다도 댓글에, 어, 뭔가 중점이 더, 더 져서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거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 중에 하나가 일억 모으는 거, 일억을 모아봐라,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 근데 댓글에는 일억을 모으는 것을 굉장히 뭐 많은 이렇게 많이 참고 견디고 정말 힘들다, 일억 모으기가. 어, 이렇게 댓글에는 주로 인식하고 있더라고요. 일억을 모은다는 것이 어렵다. 근데 생각해보면 <laughs> 나는 참은 적이 없거든, 나는. <laughs> 나는 이렇게 뭔가 엄청 괴롭다거나 불편함을 느끼면서 무엇을 사고 싶은데 엄청 참아가면서 무엇을 하고 싶은데 엄청 못해가면서 일억을 모으지 않았거든. 그냥 살다 보니까 모였는데 <laughs> 나는 사고 싶은 거 다 샀는데, 차도 사고 뭐 핸드폰 사고 부모님 핸드폰 사고 식기세척기 사드리고 에어컨 사, 에어컨 내가 안 샀나? 근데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물론 뭐 엄청 펑펑 쓴 건 아니지만 해외도 나갔다 오고 아니 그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살았더니 모아졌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내가 어떻게 보면은 좀 또 선택받은 또 유전자인가 싶기도 하고. 근데 그건 맞죠. 그러니까 소위 이제 짠돌이들, <laughs> 짠돌이들의 유전자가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제 짠돌이 부류들은 이렇게 일억 모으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불편하지도 않아. 무언가를 감수하는 것도 아니야. <laughs> 그냥 그게 더 좋아. 통장에 쌓이는 돈을 보는 게 더 만족스럽고, 무언가를 내가 돈 주고 물건으로 바꿔서 내가 그것을 소유하는 행위보다 그냥 그걸 안 하고 통장에 <laughs> 몇 원이라도 더 쌓이는 걸 보는 게 더 만족스럽다는 거죠. 그게 그냥 뭘 참는 개념이 아니야. 사고 싶지가 않아. 이미 그 정도 되면은 진심으로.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은 또 불편함도 개념이 달라진다니까요. 제가 지금, 지금 뒤에 바로 말씀드릴 이 영상에서 나온 얘기인데, 먼저 얘기가 나와서 얘기 뒤죽박죽이 되지 말씀드릴 불편함에 대한 인식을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까 전에 이제 그 체육 정영진 구 웃다가에서 토론 영상이거든요. 다음에 말하고 싶은 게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는 살기 좋은 나라인가에 대해서 토론을 했어요. 근데 찬반에서 얘기를 막 나누고 했는데 거기서 어, 한 가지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 포인트가 우리나라 너무 지나치게 좀 지나치게 편리함을 추구하더라는 거. 근데 그게 썩 좋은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좋은 이유 중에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은 되게 많은 얘기로 나오는 게 편리하고 잘 돼 있고 인프라 잘 돼 있고 이런 얘기 하잖아. 근데 나는 그게 좀 필요 이상으로 지나치게 인프라가 잘 돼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쿠팡, 뭐 쿠팡 같은 거 새벽 배송 오고 다음날 배송 오고 이런 거를 이유로 들면서 아, 우리나라 너무 인프라 잘 돼 있다 이렇게 어, 최고의 장점으로 꼽는데 그게 장점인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무언가를 사서 인터넷으로 시켰는데 내일 뭔가가 배송되는 걸 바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일주일 걸린다? 그럼 일주일 전에 그걸 신청하면 돼요. 사면 돼요. 인터넷으로. 그게 왜 불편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싶냐면 그게 그렇게 불편한 일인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식하는 그 불편함의 지점이 너무나 좀 터무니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디까지 편하게 해줘야 편하다고 할 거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아니 얼마나 편하게 해줘야 그거를 편하다고 인정하고 인프라라고 인정할 건데?
제가 생각하는 불편함은 음, 진짜 어디 고문당하는 <laughs> 듯한 느낌이 드는 게 불편함이거든요. 어디 내가 뭐 삼십 초에 한 번씩 내가 송곳 같은 걸로 찔려. 그런 게 불편한 거지. <laughs> 못 참겠는 거고 견디기 어려운 거고. 아니, 무언가를 사서 이, 삼 일 있다 오는 게 불편한 건가요? 그게 왜 불편한 거예요? 좀 지나치게 안일할 정도로 편리함을 추구하는 이기심이지. 그렇지 않나요? 아니, 이, 삼 일 뒤에 오면 이, 삼 일 전에 내가 계산해서 그거를 사면 되잖아요. 우리 그리고 예전에 쿠팡 있기 전에, 다음날 배송 있기 전에 어떻게 살았냐고. 그냥 살았잖아, 다들. 그리고 나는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그것이 불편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고, 무언가를 샀을 때 내일 좀 와라 이렇게 바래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내가 생각하는 그 불편함의 기준은 그 거기에 미치지 않거든요. <laughs> 불편하지 않거든요. 일주일 뒤에 오건 뭐 이 주 뒤에 오면 좀 기다리긴 하는데, 근데 그거를 하, 그거를 이제 불편하다고 생각해가지고 그거를 고쳐낸 거 아니야, 결국에는. <laughs> 결국에는 또 갈아 넣어가지고 쿠팡 지금 어? 근로하시는 분들 정말 개고생해가면서 사람 갈아가면서 또 결국엔 그걸 해버리고 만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아니, 무엇이 중요한 거야 대체? 그 사람 왜 이렇게까지 거기서 근로하는 사람들 고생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정말 우리의 그 지나치다 싶은 이기심을 겨우겨우 끝끝내는 맞춰낸 게 그게 바람직한 거냐. 그걸 인프라 좋다고 엄지척 해야 될 일이냐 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그 토론에서 우리나라 인프라 잘 돼 있다 하면서 자꾸 그런 거가 이제 떠오르는데, 저는 그런 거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샤시 같은 거 문, 미닫이 문 조금 빡빡하고 무겁게 만들어요. 왜냐? 내가 근육이 달려있고 그것을 어느 정도 내 육체, 뭐 육체적인 그 움직임, 힘을 가해서 밀 수 있을 정도, 여닫을 수 있을 정도면 그거 만족한다는 거예요. 불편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 좀 내가 근육으로 밀어낼 수 있을 정도, 여닫을 수 있을 정도의 미닫이면은 그대로 둬요, 그냥. 음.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그러면은 불편하다고 막 기겁합니다. 난리쳐요. 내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턱 밀어가지고 턱 닫히고 스르륵 열리고 그게 샤시가 돼야지 그게 편하다고 생각해서 끝끝내 그거를 거기에 맞춰. <laughs> 아니, 내가 근육 달려있고 그거 문 이렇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닫고 열고 하는 게 불편한 건가요? 그럼 어느 정도까지 편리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그 기준은 누가 정해주는 거고, 왜 거기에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기준은 거기에 맞춰져 있다고 인정하고 거기에 상정하고 왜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고 왜 흘러가야 되냐는 거예요. 나는 거기가 괴리가 좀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예, 얘기하는 그 인프라 좋다고 하는 것에 전혀 동의가 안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것이 장점이라고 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러니까 이렇게 해외 뭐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이런데 이런 데서 이제 좀 좀 더 중점을 두는 뭐 인문적인 가치랄까요? 그리고 좀 단체보다는 개인의 행복, 인간의 행복 이런 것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그 인식점이 훨씬 더 마음에 들고, 그러니까 전체로 봤을 때 뭐 우리나라 그리고 혹은 다른 나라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더 뭐 유럽 국가, 서양 국가 사람들이 이제 비중 있게 두는, 거기도 뭐 장단점 있고 불편한 점 있고 다 있겠지만 거기서 좋다고 하는 그 인식점이 훨씬 더 나는 마음에 든다는 것이고, 거기서 불편하다고 하는 건 당연히 불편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하루 만에 안 와도 된다는 점. <laughs> 그런 면에서 저도 저는 대한민국보다는 다른 나라가 훨씬 낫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프랑스나 뭐 독일이나 뭐 옛날부터 이제 뭐야 선진국이었었던 나라들 보면은 건물이 낡았으니까 거기에 내가 맞춘다. 그 불편하지 않다. 그게 더 가치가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오래된 건물에도 막 살고 이런 거고, 유럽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무엇이 중요한지가 좀 더 거기가 더 마음에 든다. 그 방향이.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만 건물 낡으면은 내가 그냥 뒤처진다고 생각하고 이게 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무조건 신축 들어가려고 하고, 그러니까 뭔가 좀 하, 정말 당장의 비교, 당장의 그 남들 시선에서의 그 평균에 맞추는 것, 여기에 뭐 너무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가지고 조금 사람 갈아넣고 어, 이런 것들이 내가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불편함. 저는 여름에 에어컨 없이 살아요. 지금도. 올여름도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아, 물론 뭐 이거는 뭐 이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건 뭐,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덥긴 덥거든요. 근데 막상 에어컨 끄고 살아보세요. 그러면 여름이니까 당연히 더운 건데 그냥 덥고 말면 돼요. 그게 괴로움이라든지 엄청 엄청 불편함이라든지 그런 인식점으로만 연결을 안 시키면은 그냥 덥고 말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나도 어, 내가 그래서 퇴근, 여름이다. 근데 퇴근 이후에 밤 아홉 시에 지금 시점의 온도가 사십 도면은 내가 못 살지. 어, 그게 나는 불편함이라는 거예요. 나의 기준은. 그러니까 내가 인간으로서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의 불편함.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삼십 초에 한 번씩 나를 바늘로 누가 찔러. 그게 불편함이라는 거야. 그게. 근데 그런 거 아닌 이상은 불편함이라고 여기는 게 좀 지나치게 너무 편리를 추구하는 게 아닌가. 어, 그런 저는 개인적인 기준점이 있어서 여름에 막상 에어컨 없이 살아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통으로 보고 있는 그 칠, 팔월, 요즘 뭐 구월까지 여름이긴 하지만 칠, 팔월로 일단 보자면 그 칠, 팔월 안에서도요, 그 하루하루에 바람의 세기나 온도의 높낮이가 있음을 모르시죠, 여러분들은. 근데 정말 그 칠, 팔월에도 어떤 날은 조금 괜찮아요. 어. 근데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괜찮음 같은 거 그냥 아예 싹 다 그냥 뭉뚱그려서 다 필요 없어. 그냥 어, 좀 더 견디기 쉬운가 안 쉬운가 어려운가 이런 것들을 내가 느끼면서 내가 조절할 생각을 전혀 안 하고 그걸 뭉뚱그려서 그냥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그냥 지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에어컨으로 덮어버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보세요. 이번 주, 이번 주만 해도 비 오락가락 하면서 되게 살기가 괜찮았어요. 음. 그러니까 에어컨 없이도 충분히 지낼 수 있었거든요. 근데 뭐 에어컨에만 무조건 의존하고 아 몰랑 하면서 그냥 에어컨만 무조건 의존하는 사람들, 이런 세세한 기류의 변화 이런 것들 그냥 싹 다 몰랐을 거예요. 어, 정말. 근데 이번 주, 뭐 지난주 한 이 주 정도는 팔월 들어와서는 한마디로 괜찮았습니다. 어, 정말로. 창문 열어두면은 선선한 바람 불면서 엄청 그렇게 덥지는 않았거든요. 당연히 더운 건데 그냥 있을만 했어요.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높아지면은 조금 그거보다 덥게 느껴지긴 해요. 그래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냥 있으면 돼요. 선풍기 쐬고 어, 그 정도면은 견딜만 하다는 거죠. 이건 에어컨으로 물론 얘기는 한 거지만 전반적으로 넓혀놔도 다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조금 너무 지나치게 편리함을 추구하는 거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물론 의료 이런 거 잘 돼 있는 건 인정입니다. <laughs> 저는 뭐 싹 다 뭐 싸잡아서 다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고요. 좋은 건 좋은 거고, 어, 우리가 좀 지나치게 편리함을 추구하는 거는 그런 거고, 이렇게 구분하고 싶어요. 어, 의료 같은 거 잘 돼 있는 거는 너무 좋죠. 진짜 다른 나라 이렇게 따라올 수 없다고 저도 생각이 들고 그거는 인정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한국에서 살고 싶은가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살고 싶은가 이렇게 했을 때, 아, 의료 잘 돼 있어서 한국에서 살고 싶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있으면 정말 걔 인정이라는 거예요. 그 점 하나를 딱 떼와서 어, 그거 괜찮으니까 한국에 살고 싶어 이러면 인정이라는 건데, 그거 아니고 그냥 전반적인 것, 이런 이제 우리가 지나치게 편리함을 추구하는 것까지 뭉뚱그려가지고 갑자기 막 의료랑 엮어서 막 이렇게 얘기한다? 그거는 난 동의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구분될 필요가 있고, 의료 시스템 잘 돼 있는 건 딱 하나 이렇게 떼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건 너무 저도 엄지척이고 너무 훌륭한 우리나라 최고다. 그런 게 이제 다른 나라에도 사실 적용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근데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럽이나 이런 데서 좀 더, 어, 뭐 인문적인 가치에 좀 더 집중을 한다든지, 어, 뭐 지나치게 우리나라처럼, 어, 뭐 사람을 갈아가지고 하는 형태는 조금 덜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살률이나 뭐 이런 거에서 차이가 있는 이유가 다 그런 거예요. 심한 경쟁. 그러니까 너무 심한 경쟁 이런 것이 어, 다른 나라도 다 경쟁이 있겠습니다만 좀 극단적이고 좀 지나친 지점이 있잖아요. 이거는 누구나 뭐 동의하고 얘기할 일이 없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의 그런 부분이 저는 아, 너무 지나친 편리를 추구하고 좀 그런 맥과 좀 맞닿아 있다. 그러니까 경쟁, 지나친 경쟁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시선을 좀 달리 가져가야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좋은 점 많은 거, 그쵸? 많긴 한데 특수하게 중대한 많은 지점들은 마음에 들지가 않는 게 맞고, 그거는 개선돼야 되는 게 맞다. 그러니까 지나친 천민 자본주의, 지나친 경쟁 이런 것들이 너무 커요. <laughs> 그 분야로 나눈다 하더라도 그 분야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그게 좀 우리 삶에서 되게 좀 비중 있게 우리한테 영향을, 안 좋은 영향을 미쳐서 그런 부분이 저는 더 많이 와닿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가치가 일, 이, 삼 순위 이렇게 나눈다 쳤을 때 그게 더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좀 더 인본적이고, 어, 좀 더 그런 거. 근데 그런 게 서양에서의 사회에서는 좀 더 낫다. common sense가 그거를 내가 바라는 방식으로 보고 있는 것은 서양 국가들이고 우리나라나 뭐 다른 이제 우리 동아시아 국가에서는 조금 그거에 미치지 못한다. 근데 나는 그게 더 서양 국가에서 보는 게 더 내 스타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